저한테 어머니 인사카드 보내신 분 맞으시죠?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메이플
앉아서 밥 먹는 거 처음 봐.
맞아, 그치? 애들 서서 먹지, 이제.
응.
46대 전체 6차전
아빠 봐. 아빠 물에 들어갔잖아.
저기 가서 앉아있던지 비슷한 여기 앉던지. 여기 앉아.
난 여기에 앉을래.
거기? 응. 한, 일로 와.
어디가 뮤직이?
Come on. Come, come, come. 이리 와. 아빠한테 와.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가자.
사장님 음악 센스가 너무 탁월하신데? 오 시원해.
응. 가자. 유지. 이리 와. 우와, 어디 가래. 좀 얕아 거기가?
여기 뭘 넣어놓으신 거야? 통에?
아니, 뭐, 시원한 거, 뭐, 상하지 않는 걸 넣었겠지. 그래, 이거는 흔들지 말고. 그거 빡 들어가가지고. 이리 와. 이렇게 핸드폰 이거 흔들.
일로 와.
가만.
용기를 내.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오, 시리.
아빠 팬티 다 젖었다.
이리 와. 야, 거긴 더 높아, 엄마. 거기 네가 생각했던 물이 얕아?
어. 탐험을 떠났어.
다쳐, 그러다가.
이 간식 줄게. 이리 와. 아, 작게라. 아, 작게라, 작게. 작게, 작게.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지. 아, 작게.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작게. 오, 성공. 아빠한테 가봐, 이제. 아빠한테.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오케이. 아빠한테 와. 옳지. 앉아. 다 다쳐 그러다가 또 깨끗해서. 여기 오면 좋은데, 거기. 거기 앉아. 옳지. 옳지. 거기 앉아. 물 먹어. 자. 옳지. 물 엄청 많지. 또 먹어.
계곡물 첫 입수?
가지 마. 다쳐. 이리 와.
옳지. 아, 착해라.
오, 착해. 오, 착하다. 오, 착해. 오, 착해. 오, 착해. 오, 착하다.
어, 잘하네.
오, 착해. 오, 착해.
어, 잘하네.
오, 착해. 아빠랑 가자. 오, 착하다. 오, 착하다. 알아? 야, 뮤지. 아우, 착해라.
아빠한테 가봐. 뮤지가 아빠한테 가.
아빠.
아빠한테 가봐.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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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이리 와. 컴온, 컴온. 어, 이리 와.
거긴 아니야? 아빠한테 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아빠 손. 아빠 손, 손. 자, 어, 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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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빠 손 줘.
어, 잘하네. 아직 아빠한테 안 가? 아빠한테 가봐.
오, 착해, 오, 착하네, 오, 착, 오, 착하다. 오, 착하네, 우리 딸. 오, 착해, 오, 착, 오, 착하다. 오, 착하다. 아빠 손. 어, 이거 좀 많이 왔다.
어, 신났어.
이리 와.